안녕하세요, 멋진아재입니다. 오늘도 언제나처럼 저는 육수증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떨까요? <laughs> 아 좋다. 이 감기가 걸렸거나 몸이 조금 피곤할 때는 이 육수 국물이 진짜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진짜 좋습니다. 또 밥을 말았을 때도 육수가 같은 맛이 나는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좋아요. 이 정도면 뭐 오늘 육수도 훌륭합니다. 야, 와, 굿입니다. 이 정도. 오늘은 요즘 최저임금 어떻게 돼가는지 좀 한번 짚어볼까 합니다. 일단 여당 내에서도요, 최저임금에 대한 동결 목소리가 굉장히 커진다고 하네요. 최운열 의원이라고 여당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경제통으로 통하거든요. 이 최운열 의원이 최저임금 동결해야 되겠다. 지금 최저임금 동결 안 하면 내년 총선 장담할 수 없다 하고 이야기를 이해찬 대표에게 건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최저임금에 대한 이야기는 여당 내에서도 야, 이거 너무 많이 올렸지 않나 하고 이렇게 반성하는 그런 기미가 좀 보이는 것 아닌가 싶어요. 송영길 의원도요, 2020년도 최저임금을 단 한 푼도 올려서는 안 된다, 이렇게 피력을 했습니다. 누구에게 했냐고요? 이인영 원내대표에게 했고요. 조정식 정책위 의장에게 했습니다. 장문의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SNS로 전달을 했다는 거예요. 야, 이러면 좀 나아질까요? 최저임금이? 글쎄요. 그런데 이제 이해찬 대표의 그 뭐라 그럴까, 반응? 이건 좀 별로였습니다.
일단 최저임금위원회라는 공식적인 기구가 있는데 우리가 동결이라는 입장을 발표를 해도 되느냐, 그 이야기가 하나 있었고요. 또 하나는 양대 노총이 크게 반발하지 않겠느냐 하는 우려감까지 나타냈습니다. 그러면서 윤관석 정책위 수석부의장은요, 물가 상승률과 연동된 최저임금 인상이 중론이다, 당론이 아니라 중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여당 더불어민주당 내에는 물가 상승률만큼 최저임금을 올리겠다, 이런 뜻이지요. 당 내에서 여러 사람이 동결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만 이해찬 대표 입장에서는 양대노총을 생각 안 할 수가 없다. 양대노총이 반발을 하면 지금까지 민주당의 지지 기반이 양대노총인데 이게 오히려 분산되지 않겠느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야, 참 답답한 이야기네요. 저도 국밥집을 하고 있잖아요. 현장에서 제가 보잖아요. 실제 최저임금은요, 2년 동안 29.1% 상승을 했고요. 원래는 주휴수당을 포함해서 10.9% 포함시키면 거의 50% 상승했어요. 여기에서 살아남을 자영업자 소상공인 없습니다. 영세 중소기업, 중소기업까지도 엄청난 타격을 받고 있어요. 경제 자체가 점점 점점 위기를 지나서 침체, 불황으로 가고 있는 거 안 보이는가요? 저는 현장에 국밥집을 하니까 눈에 보입니다. 청맹관이가 되지 마세요, 이해찬 대표님. 현장에 와서 목도를 하세요. 실제 접촉을 해보세요. 누가 만들어준 자리 말고요. 본인 스스로 내부에서 혁명을 일으키세요. 그래서 현장에 가서 그 현상을 보세요. 누가 마련해준 공식적인 자리, 이거는 이야기가 제대로 안 나옵니다. 자맹이란 표현이 맞는지 모르지만 자맹이나 미행을 해서, 미복 차림에 미행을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현장의 경기를 들어보세요. 자영업자, 소상공인, 중소기업, 중견기업, 대기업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보여주기식 말고요. 내부로부터 혁명이라고 했잖아요. 스스로 말입니다. 그러면 현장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아실 거예요.
지금 노조만 감싼다고 될 일이 아닙니다. 그렇게 가면 자영업자 소상공인은 폭망합니다. 이미 폭망하고 있지만 말입니다. 저는 내려야 한다는 주장이에요. 0.2% 내려야 한다는 주장이라니까요. 그래서 8,350원이 8,330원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0.2% 내리면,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사항이 10,000원이잖아요. 10,000원 조금 넘어요. 그러면 됐지요 뭐. 제발이지 현장에서 모두들 목도를 하세요. 이해찬 대표뿐만 아니라 여당, 야당 모두 말입니다. 그리고 내리세요. 그것만이 답입니다. <laughs> 주말에 얼마나 팔았냐고요? 아이고, 많이 못 팔았습니다. <laughs> 금요일 날은 그나마 점심 장사가 굉장히 잘 됐어요. 그래서 41만 7천원까지 했고요. 토요일 날은 저희가 이제 장보고 오전만 열으니까 뭐 매출을 공개하기가 무색하고요. 일요일 날은 못했어요. 야, 어떻게 이런 날이 있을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일요일 날은 그래도 목표치 근접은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23만 7천원밖에 못했습니다. 조금 아쉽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저는 실망하지 않습니다. 그 정도도 저는 행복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주고 여기 와서 먹어주고 그러니까 저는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유튜브 구독자님들이 많이 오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그 정도만 만족합니다. 또한 인터넷 매출이 그래도 계속 늘고 있고요. 또 전화 매출도 계속 늘고 있어요. 다행인 거죠. 그래서 힘이 나요. 앞으로 더 힘을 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월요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화이팅 하시고 대박 내시고, 그죠? 저도 그렇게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